지난 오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엑스코에서 대구국제뷰티엑스포가 성공적으로 개최되었습니다. 올해로 십일 회째를 맞이한 이 엑스포는 대구시가 주최하고 엑스코, 코트라, 대구뷰티수출협의회가 주관한 국내 대표 뷰티 전문 박람회입니다. 이번 전시회에는 아이티 기술이 접목된 뷰티테크, 맞춤형 화장품, 비건 뷰티, 클린 뷰티 제품 등 다양한 뷰티 분야를 선보이는 백이십 개사 이백 부스가 참가하여 많은 관람객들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대구에서 개최하는 제십일 회 대구국제뷰티엑스포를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K-팝, K-드라마 등 한국 문화에 대한 전 세계적 관심이 높아지면서 K-뷰티 제품에 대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오늘 제십일 회 대구 국제 뷰티 엑스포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로부터 미인하면 대구가 떠오를 만큼 대구는 대한민국에서 손꼽히는 미인의 도시입니다.
대구 국제 뷰티 엑스포를 개최하게 된 이 장소에서.
특히 올해는 비즈니스 지원이 강화되어 판로 개척에 큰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십칠일과 십팔일 양일간 진행된 수출 상담회에서는 중국, 베트남 등 기존 참여 국가 외에도 호주, 프랑스, 캐나다 등의 해외 바이어 서른네 개사가 초청되어 작년보다 사십 퍼센트 증가한 수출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또한 알리바바 티몰 글로벌 입점 설명회가 처음으로 진행되었고 씨제이 이엔엠, 롯데, 현대홈쇼핑, 쿠팡, 티몬, 뉴코아아울렛 등 국내 스물두 개사 대형 유통 바이어들이 참여하는 구매 상담회를 통해 참가 기업들의 국내외 시장 진출을 도왔습니다. 전시회에는 대구 뷰티 수출협의회 회원사, 경북 K뷰티 공동관, 충북 화장품 공동브랜드관 등이 참가하여 지역 뷰티 산업과 공동 마케팅을 추진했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십칠일에 처음으로 메이크오버쇼가 진행됐습니다. 이 쇼에서는 인플루언서들이 참가 기업의 제품을 시연하였으며 권준우 메이크업 아티스트와 백삼십오만 유튜버 김미소, 베트남에서 인기 있는 유나케이 리뷰가 참여하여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국제i저널 임가영입니다.